스마트폰 화질이 굉장히 좋아지면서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으로도 영상을 많이 찍으시잖아요. 저도 스마트폰을 가지고도 영상을 찍어봤고 미러리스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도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 두 가지 다 손이 너무 떨려서 나중에 화면이 굉장히 어지럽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이 지윤텍 스무스 포 짐벌을 가지고 저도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일박 이일 강릉 여행을 하는 동안 이 짐벌을 가지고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일단 결론은 나라면 사지 않겠다! 그리고 이것이 필요한 다른 분들이 분명 있을 거다라는 것이 저의 결론이었고요. 먼저 이 짐벌의 자세한 사용 방법을 설명을 드리고 왜 나라면 사지 않을 것인지 그리고 어떤 분들에게 필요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 짐벌의 외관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짐벌의 가장 큰 특징은 조이스틱이 없다는 점이에요. 다른 짐벌들을 뭐 저는 사용을 해보지 않았지만 조이스틱이 있어서 조이스틱으로 상하 좌우를 움직이고 또 이쪽에 인터페이스가 굉장히 간단하게 생겼는데 뭐가 버튼이 굉장히 많습니다. 각 기능들을 다 숙지를 한다면 엄지손가락 하나만으로 모든 기능을 사용을 하고 또 굉장히 고퀄리티의 영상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이걸 숙지하지 않는다면 이 기능들은 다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이 뒤쪽에도 버튼이 있습니다. 조이스틱이 없는 대신 각각의 모드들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정확하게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이라면 바로 이 삼각대인 것 같은데요. 다른 짐벌들은 이 삼각대를 따로 사야 하는데 이 지윤텍 스무스포는 해외 구매된 가격으로 약 십만 원 내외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이 삼각대가 함께 들어있어요. 이 삼각대는 거의 필수인 것 같아요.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어디에 고정시켜 놓을 수도 있고 세워서 촬영을 할 수도 있는데 아주 삼각대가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도 다른 짐벌들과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돌려서 스마트폰을 고정을 하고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딱 붙이면은 슬립 모드로 돌아갑니다. 이제 스마트폰을 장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쪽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돌리는 부분이 있고요. 이렇게 돌리는 부분들을 조정을 하고 아니면 스마트폰을 좌우로 조금씩 움직이면 어느 정도 균형이 맞아요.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가로 촬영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고요. 인스타나 페이스북 라이브 하실 때는 세로로 촬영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세로로 촬영을 하는 것도 어렵지가 않아요. 뒷부분을 돌려서 축을 옆으로 잡아주면 이렇게 세로로도 촬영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이 스마트폰을 아주 자유자재로 쓰려면 다양한 모드들을 정확히 익혀야 돼요. 총 네 가지 모드가 있는데 이쪽에 버튼이 보이시죠? 여기 위쪽으로 피에프로 하면은 pan follow 모드입니다. Pan follow 모드인 상태에서 이 짐벌을 움직이게 되면은 이렇게 스마트폰이 아주 천천히 나를 따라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락, 락 모드예요. L 모드. 이렇게 락 모드인 기능에서 스마트폰 촬영을 하게 되면 스마트폰이 나를 따라오지 않아요. 그냥 무조건 정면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정면으로 쭉 빨려 들어가는 영상을 찍을 때는 이 락 모드로 쭉 밀고 들어가면 되겠죠. 다음 기능은 이 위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게 되면은 아래에서부터 위를 쭉 훑을 때, 쭉 훑을 때 팔로우 모드. 또 이 밑에 버튼을 누른 상태에 움직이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나를 따라옵니다. 이 폰고 모드가 아주 굉장히 새로운 모드라고 해요. 이 지윤텍 스무스 포에만 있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모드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제는 지윤 플레이 앱이 필요합니다. 이 나머지 버튼들은 어플을 통해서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어플의 성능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플을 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에서 장치를 연결하세요를 누르면 블루투스로 연결이 돼요. 이쪽에 있는 부분은 전부 어플이 있어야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제가 이 어플을 다운을 받을 때 평을 보니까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 얼마 전에 업데이트가 있기는 했지만 여전히 안드로이드에서는 호환이 좋지가 않고 또 육십 프레임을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기능이 굉장히 한정적이에요. 어떠한 기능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메뉴 버튼이 있어요. 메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기에 다양한 촬영 모드가 나오게 되죠. 지금은 이제 전화 카메라 모드로 되어 있는데 한번 누르게 되면은 촬영 모드가 굉장히 다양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저는 일단 여러 가지 촬영 모드 중에서 이 백팔십 도 카메라랑 삼 곱하기 삼 이 모드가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딱 눌러만 놓으면 혼자 알아서 차차착 움직이면서 사진을 찍습니다. 먼저 백팔십 도 카메라 모드입니다. 자, 다음은 삼 곱하기 삼 파노라마 모드로 한번 사진을 찍어 볼게요. 이렇게 위에 세 개, 중간에 세 개, 또 아래 세 개 이렇게 해서 아홉 개의 사진을 찍고 그것을 하나로 뭉쳐서 하나의 사진을 만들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곳을 찍을 때 아주 유용하겠죠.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카메라의 다양한 촬영 모드뿐만이 아니라 플래시, 타이머, 에이치디알, 화이트, 해상도, 수동 모드, 장면 모드 설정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메뉴에 들어가면 다양한 기능들을 한눈에 볼 수가 있는데요. 메뉴에 꼭 들어가지 않더라도 이쪽 버튼들로 다양한 기능들을 바로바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가운데는 플래시 버튼, 또 전후 카메라 전환 버튼, 해상도 버튼, 그리고 밝기 조절 버튼, 재생, 녹화, 촬영 버튼이고요. 그리고 이 버튼은 이 옆에 이 부분을 포커스를 맞추는 것으로 사용을 할지 아니면은 줌을 사용을 할지를 전환하는 버튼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기능들을 어플을 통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나라면 이 짐벌을 사지 않을 이유 첫 번째, 먼저 너무 무거워요. 이 짐벌의 무게는 오백사십칠 그램인데요. 저는 노트북도 무거운 거를 싫어해서 일 점 칠칠 킬로그램을 샀는데 이게 오백사십칠 그램을 또 한 손으로 들고 다녀야 되니까 굉장히 좀 부담이 되더라고요. 저같이 무거운 거 싫어하시는 여성분들에게는 조금 힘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저는 안드로이드 유저입니다. 저는 핸드폰 갤럭시 에스 팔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플리케이션을 사용을 해야만 다양한 기능들을 쓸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어플리케이션이 물론 업데이트가 되어서 과거보다는 나아졌기는 했지만 아직도 조금 이 안드로이드 핸드폰에는 부족한 감이 있고요. 또 육십 프레임을 지원을 하지가 않아요. 삼십 프레임만 지원을 하기 때문에 빠른 영상을 찍거나 아니면 슬로우 모션을 찍을 때는 굉장히 뚝뚝뚝뚝 끊기는 느낌이 들 수가 있습니다. 나라면 사지 않을 이유 세 번째는 기능이 너무 많습니다. 다른 짐벌들은 조이스틱으로 되어 있고 이 인터페이스가 굉장히 간단한데 이 짐벌은 이 다양한 기능들을 숙지하고 내가 다 알고 있어야만 그 다양한 고급 영상을 찍을 수가 있는데 어, 저는 한 번 써봤는데 아, 이게 뭐였지? 누르다가 시간이 다 갔어요. 완벽하게 숙지를 하고 또 손에 익어야만 기능들을 사용을 할 수 있는데 너무 많고 복잡해요. 일단 복잡한 거 싫어하는 저 같은 분들에게는 비추입니다. 네 번째는 바로 블루투스 연결이에요. 제가 일 박 이 일 동안 들고 다니면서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핸드폰으로 찍다 보니까 전화가 오면 전화를 받기도 하고 또 카톡을 하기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여기에서 핸드폰을 빼면 블루투스가 또 연결이 끊겨서 다시 찍을 때마다 계속 블루투스를 다시 연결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블루투스 연결이 좀 잘 안 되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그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전화가 오면은 이렇게 해놓고 여보세요? 이렇게 전화 받고 카카오톡도 그냥 아예 낀 채로 하기도 했는데 그럼 어떤 분께 이 짐벌이 필요할까를 생각을 해봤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무게가 상관없으신 분들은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남성분들은 이 정도가 그렇게 무겁지 않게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폰 유저분들입니다. 제가 여러 가지 후기를 검색을 해봤는데 아이폰은 어플과 굉장히 호환이 좋아서 아주 편리하게 사용을 하고 계신다고 하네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다양한 기능이 필요한 전문가분들, 기능이 다른 짐벌에 비해서 더 많은 편이어서 이것을 다 숙지를 하고 잘만 사용을 한다면 훨씬 고퀄리티의 영상을 만들 수가 있겠죠. 혹시 이전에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전주 브이로그 무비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위에 링크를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ey baby, kiss me hard, don't kill my vibe. All my feelings on fire. It's all.
그 영상이 바로 이 짐벌을 사용을 해서 아이폰 육십 프레임 포케이로 찍은 영상인데요. 그렇게 다양한 기능이 필요하신 분들, 아주 고퀄리티 영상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아이폰 유저분들은 이 짐벌을 사용을 해서 찍으면 아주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영상은 제가 이 짐벌을 일 박 이 일 동안 사용해본 저의 아주 주관적인 리뷰였고요. 앞으로 또 새로운 제품으로 리뷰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